언제부턴가 야구르트를 배달하는 아주머니들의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힘들게 끌고 다니던 손수레 대신 전동 카트가 등장한 겁니다. 네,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여기에는 전기차 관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전기 모터는 물론 리튬 배터리 팩이 적용됐습니다. 이 카트를 만들어낸 전기 자동차 기업이 대구로 옵니다. 충북 진천군에 본사를 둔 대창모터스는 대구시와 업무 협약을 맺고 향후 대구의 전기차 생산 라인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시에서 정부 보조금 지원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저희 중소기업 같은 데는 시장이 있는데 찾아가는 측면에서 대구로 오게 됐습니다.
지난 7일엔 롯데 글로벌 로지스와도 협약을 맺었습니다. 내년부터 대구 국가산단에서 생산되는 전기 상용차를 택배 배송차로 도입하기로 하면서 안정된 판로가 확보된 셈입니다. 최근 3년 동안 대구시가 유치한 미래형 전기자동차 관련 기업은 모두 19곳. 대구시는 이들과의 업무 협약으로 전기차 생산과 기술 개발에 있어 시너지 효과는 물론 사업의 성패를 가를 초기 시장 형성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기차를 희망하는 이 롯데나 그다음에 이 쿠팡이나 이런 업체에서 필요한 소요되는 전기차를 공급하는 쪽으로 이러면 이분들이 여기 와서 충분히 수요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는 또 올해 전기차 1,500대에 이어 내년엔 5,000대를 민간에 보급해 전기차 수요 창출에도 공을 들이기로 했습니다. TBC 권준범입니다.